물이 더 빠졌어요.
예.
적어도 제가 군대 가기 전까지는 될 수 있는지.
아무래도 본인은 모병제 혜택을 못 볼 것 같습니다.
화가 많이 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냥 화냅니다.
아, 왜? 제주에서 오신 분 질문 받겠습니다.
제주는 비행기 타고 오잖아요. 더 가까워요.
<laughs> 자, 어떤 분부터 질문하시겠습니까? 손 들어 주십시오. <laughs> 자, 예, 들리질 않습니다.
스쿨존에선 아이가 차량에 치여 사망하는 일이 없어야 하고
다문화 학생들을 교육하고 있는 교사입니다.
이런 다문화 아이들이 군대에 갔을 때 나라에서 어떻게 대비를 하실 수 있을지.
2019년 최저임금 인상이 대기업, 중소기업
장기적으로 해야 된다 하시는데 혹시 이게 언제쯤 될지.
보시다시피 저는 사지장애인입니다.
자꾸 우측을 하고 자꾸 좌측을 하고 광화문 사람, 서초동 사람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양극화되는 걸 좀 해결해 주십시오.
보유세를 높이고 양도세를 낮춤으로써
오늘은 사실은 대통령님께 엄청나게 불평을 하러 나왔습니다.
떨립니다. 저는 일용직 노동자입니다.
저희 기업들은 엄청난 고통 속에서 현재 아주 극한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사각지대에 놓인 탈북민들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후보 시절부터 한반도 평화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높으셨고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제가 만든 치킨집에서
우리나라는 OECD 회원국 중 성별 임금 격차가 부동의 1위입니다.
생각해보자면 아직 차별이 만연해 있다는 생각이 아니 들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제주도는 제2공항 때문에 많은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빈 종이가 아니고요. 보내주신 16,134장을 다 가져왔습니다.
모두 모두 검토해 주실 것을 약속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 패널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질문 기회를 받지 못하신 분들도 많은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면으로라도 또는 준비해 오신 것들을 전달해 주시면 저희가 충분히 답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하나의 그냥 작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그 의견들을 충분히 경청해서 국정에 반영하고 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후반기에는 보다 확실하게 그 성과를 체감하고 우리가 옳은 방향으로 나가고 있고 같은 방향으로 계속 노력해 나간다면 반드시 우리가 원하는 나라를 만들 수 있다라는 확실한 믿음과 희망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임기 절반이 지났을 수도 있고 임기 절반이 남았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임기 절반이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저 나름대로 힘든 게 있는데 그 사람들도 힘들다고 느끼니까 뭔가 같이 소속감이라 해야 되나? 약간 저만 힘든 게 아니구나 약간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서면으로 보내주신 것들 다 검토해서 이제 답변을 다 드릴 수 있도록 하라고 대통령께서 지시하셨기 때문에 해당 비서관실에서는 좀 머리가 아프겠지만 그래도 지시를 받았으니 아마 약속을 지킬 겁니다.
이렇게 국민과의 대화를 했는데 20대들이 많이 대화를 안 한 것 같아요. 다른 나이대에 비해서. 근데 나라가 건강하려고 강하려면은 20대들, 30대들 젊은 사람들이 정책, 정치에 관심 있게 열심히 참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부산에서 이렇게 왔는데 국민 여러분들 나라를 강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나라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질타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